LG전자의 트롬 드럼 세탁기 F L V D S K 이십일 킬로그램은 세탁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 대용량 이십일 킬로그램으로 이불과 수건을 한 번에 세탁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최신 AI 세탁 기능이 옷감에 맞춰 최적의 세탁 코스를 자동으로 조절해주어 세탁의 번거로움이 사라집니다. 소음이 적고 진동이 거의 없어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엘지 싱크 앱과의 연동으로 원격으로 세탁을 관리할 수 있는 편리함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고급스러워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으로 경제적인 면에서도 뛰어납니다. 소비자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이어지는 이 제품은 믿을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